주 전에 다시 날아갈 타이밍이라는 썸네일로 어, 매수하고 추천드렸던 KG케미칼이 오늘 거의 상한가를 가면서 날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팔 일 목요일, 현재 한국 시간으로 밤 열 시 십 분 정도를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지수선물은요, 어, 나스닥이 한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가 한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고요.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완전 미쳤었죠. 어, 특히 나스닥이 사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엄청나게 폭등을 했습니다. 어, 그에 반해서 오늘 한국 시장도 잠깐 좋았다가 뭐 거의 보합권이나 코스피 같은 게 영 점 팔 퍼센트에 끝나는데요. 어, 그 미국 시장하고 다르게 한국 시장은 좀 힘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일부 종목들은 힘이 좋았죠. 어, 제가, 어, 보유한 종목 중에서 오늘 좀 제가 익절을 좀 많이 했습니다. 한, 한 아홉 종목 정도 익절을 한 것 같은데요. 일단은 제가 이제 삼 주 전에 이제 매수하고 매수 추천드렸던 KG케미칼이 거의 상한가를 갔습니다. 어, 뭐 이십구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일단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어, 롯데케미칼. 롯데케미칼도 제가 한, 한 달 전쯤에 이제 매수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이제 두, 저, 이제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두 계좌로 나눠서 매수를 했었는데, 어, 이제 이 번 계좌에 있는 롯데케미칼을 일단 익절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삼 주 전에 매수했던 금강공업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그 한번 그 매도하고 영상을 찍었었죠. 그때 다시 매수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매수하면서 제가 또 이제 계좌 두 개로 쪼개가지고 매수를 했었는데, 두 번째 계좌에서 다 익절을 했고요. 해성산업 같은 경우는 어제 제가 이제 매수 추천을 드렸는데, 어, 해성산업 같은 경우도 급하게 훅 올라와서 그냥 일단 익절을 했습니다. 그 외에 제가 이제 그 계좌로 이제 그 쪼개서 매수한 종목 중에 이제 삼성전자도 일단 익절을 했고요. 그다음 멀티캠퍼스, 삼성전기도, 어, 두 번째 계좌에서 일단 수익을 냈습니다. 어, 그러면 일단 에이치티에스 통해 가지고 한번 차트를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KG케미칼 같은 경우에 보면은요, 어, 지금 오늘 거래량이 사백이십만 주 이상 터지면서요. 이십구 점 공삼 퍼센트 상승했다가 십오 점 오 퍼센트에서 종료를 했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터질 때죠. 이때 보면, 어, 이때가 사월 칠일날 보면 천육백만 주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러면서, 음, 이때도 거의 이십구 점 구오 퍼센트니까 상한가에 거의 갔었죠. 상한가 갔다가 한번 크게 치고 쭉 빠졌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어, 그 제가 매번 말씀드린 맥포인트, 이렇게 시작되는 맥포인트 부분까지는 항상 이렇게 올라와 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이런 포인트를 좀 잘 잡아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KG케미칼 관련해 가지고는 저희가 뉴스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롯데케미칼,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도 뭐 거의 바닥, 완전 바닥까지 빠졌다가 지금 살짝 올라왔죠. 살짝 올라와서 지금 이제 KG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오늘 또 상한가도 갖고 이래가지고, 어, 이렇게 그 가격이 올라왔을 때는 매수를 좀 자제를 할 거고요. 아무리 좋아 보여도. 어, 근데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계속 올라가면 팔고 좀 떨어지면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어, 좀 매매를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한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어, 뭐 이렇게 급하게 한번 훅 올라오는 느낌이 들면 저는 일단 무조건, 어, 익절합니다. 그리고 좀 뭐 내일 만약에 좀 떨어지면 다시 매수를 할 거고요. 그 오늘 오전장에 보면 미국 지선물이 상당히 안 좋았었어요. 뭐 일 점 오 퍼센트 막 이렇게 그 가까, 아, 일 점 오 퍼센트 아니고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빠지고 막 이래가지고, 아, 내일 좀 미국 시장이 좋지 않을 것 같다 해가지고 오전에 이게 올라왔을 때, 훅 올라올 때 그냥 일단 그 익절을 했습니다. 왜냐면 빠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요. 또 내일 금요일이고 이래가지고 내일 좀 빠지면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는 다시 바로 매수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강공업, 제가 이제 삼 주 전에 이제 추천드렸고, 그때도 이제 그 익절을 하고 다시 매수를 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보면 금강공업 같은 경우도 지금 다 뭐 거의 뭐 바닥이죠. 완전 뭐 일 차 바닥은 아니지만 뭐 영업이익이 워낙 많이 나와가지고 많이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지금 보시면 역대급 거래량이 이날 터졌죠. 칠월 사일날 한번 이렇게 훅 올렸다가 다시 떨궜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조정을 하고 한번 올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일단 매수를 했는데, 음, 일단 오늘도 요, 크게 오르진 않았죠. 이 점 팔 퍼센트 올랐으니까요. 내일 만약에 조금 그 빠지면, 어, 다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매수를 했다가 제가 봤을 때는 한 육십 일 이평선까지는 좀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워낙 돈도 잘 버는 회사니까요. 육십 일까지 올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좀 떨어지면 매수하고 좀 올라오면 팔고 이런 식으로 대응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어, 어제 매수하고 이제 어제 매수 추천드렸던 해성산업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래도 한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음, 해성산업이 엄청 가격이 저렴하죠. 지금 완전 거의 일 차 바닥입니다. 일 차 바닥에서 바닥을 찍고 올라온 상태예요. 바닥을 찍고 올라왔고 오늘 훅 올라와서 일단 저 익절을 했고요. 내일 또 많이 좀 빠지면 음, 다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케이지케미칼을 빼고 롯데케미칼이나 금강공업이나 해성산업 같은 경우는 다시 조금 조정을 받으면, 어, 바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오늘 좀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아서 오늘도 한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요, 한 요쯤에서, 이쯤에 사가지고 많이 올라와서 일단 육십 일 이평선에 걸려서 좀 이렇게 조정을 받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어, 일단은 이것도 익절을 했고요. 다음에 삼성전기, 삼성전기 같은 경우도 오늘 한 삼 점 일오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일단 삼성전기도 오늘 익절했습니다. 삼성전기도 당연히 조금 조정받으면 또 바로 매수 들어갈 거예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그렇고 삼성전기도 그렇고 다 좋게 보고 있습니다. 다 좋게 보는데, 어, 지금 일단 살짝 올라와서 일단 익절한 거예요. 내일 금요일이고 해가지고. 멀티캠퍼스 같은 경우도 지금 완전 일 차 바닥은 아니지만 그래도 거의 바닥이죠. 바닥에서 바닥 쌍바닥해서 올라왔죠. 보시면 이때, 그죠? 이때 이제 맥포인트이기 때문에 맥포인트 부분까지 내려오면 좀 더, 더 실어서 매수할 생각이고요. 오늘 멀티캠퍼스가 한 사 점 팔오 퍼센트까지 상승했었어요. 그래서 일단 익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음, 심텍 같은 경우는 제가 추천을 안 드렸었는데 제가 이제 따로 이 종목도 매수를 했는데, 음, 가격이 싸진 않아요. 싸진 않은데 워낙 돈 잘 버니까 심텍 같은 경우도 오늘 뭐 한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서 일단 익절을 했고, 어, 다시 종가는 뭐 거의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하여튼 지금 뭐 케이지케미칼을 빼고 롯데케미칼, 금강공업, 해성산업, 삼성전자, 멀티캠퍼스, 삼성전기, 심텍 이런 종목들은 계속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정받으면 다시 매수, 분할 매수를 할 거고요. 어, 오늘 일단 뭐 개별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유-, 영상을 찍은 종, 찍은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쪽에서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알아볼 거고, 오늘, 어, 일단 외국인이 오늘 많이 샀네요. 그죠? 개인이 많이 팔았고요. 오르니까 기관도 좀 팔고 외국인이 많이 요즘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지케미칼이 많이 올랐으니까 케이지케미칼 좀 자세히 좀 보면은요. 케이지케미칼이 오늘 개인, 외국인, 기관 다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외국인이 한 삼 점 구사 퍼센트, 어, 매수를 했고요. 그죠? 케이지케미칼이 왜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지 확인, 뉴스를 확인해 보니까요. 지금 보면 케이지케미칼, 포스코케미칼, 지엠의 십삼 조 양극재 공급 계약, 원재료 공급 부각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음, 케이지케미칼 계열사인 케이지, 어, 에너켐의 고객사 포스코케미칼이 미국 완성차 업체 지엠의 십삼 조 칠천육백구십칠억 원 규모의 전기차용 하이니켈 엔씨엠 양극 소재 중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는 소식에 케이지케미칼 주가가 강세다. 뭐 이십팔 일 오전 아홉 시 사십삼 분 케이지케미칼은 뭐 오 점 이사 퍼센트 이렇게 하는데 뭐 상한가 갔어요. 거의 이십구 퍼센트 이상 상한가 갔으니까요. 그죠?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년간 광양 공장에 생산한 하이니켈 양극재를 지엠과 엘지에너지 솔루션의 배터리 합작사인, 어, 얼티엠, 얼티엄셀즈에 공급하게 된다. 양극재는 배터리 원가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핵심 소재로 리튬, 니켈 등을 원료로 제조한다. 이렇게 아주 좋은 뉴스가 터지면서 그 거의 뭐 상한가를 가가지고 일단 아주 기쁜 소식이죠. 또 케이지케미칼로 많이, 뭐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이 있으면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많은 종목에서 일단, 어, 익절을 해가지고 수익을 냈고요. 어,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어, 장기적으로는 약간 보수적인 관점에서 시장을 바라보면서 단기적으로 좀, 어, 좀 떨어지면서 조정을 받-, 조정하면 매수해서 또 올라가면 매도하는 이런 전략이 당분간은, 어, 뭐 아주 크게 시장이 상승을 하기 전까지는 가장 좋은, 어, 매매 대응 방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 좀 제가 말씀드린 오늘 종목을 좀 눈여겨보시고, 어, 좀 조정하면 좀 매수하고 그런 방법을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내일 또 다른 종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